어, 방글라데시.
아니, 얘들 얼굴은 빼보고.
아니, 그렇지. 빼야지. 혹시 모르니까.
아, 그건 상관없어. 그거는 그럼.
상관없으면 하고, 상관없으면 어떤 분인지, 거기에서, 클리닉 원장, 그 클리닉 하는 그걸 뒤에서 후원해 주시는 분 집에 지금 초청받아서 이렇게 방글라데시식, 어, 채식 요리에 아주 물고기도 잘 구워가지고, 아주 예쁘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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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는 상관없지. 채식만은 아니지. 저것도 있고.
부인이 예뻐.
집에서도 손님이 이렇게 오면 이렇게 다 쓰고 한다.
집에서도 손님 오면, 어, 어, 엄마도 이렇게 하고, 그다음에 밖에 나가실 때는, 손님 오면, 특히 남자 손님 오면은 집에서도 가리시고,
그리고 또 엄마도 이렇게 집에서는 블랙 검정으로 겉에다가 다 입는데 그날은 집에서는 이렇게 음. 다 머리까지 다 가린다니까.
그래.
이렇게 머리카락을.
그러네. 야, 대단하시다. 아무튼 열심히 자기 일들을 열심히 한 사람들을, 어, 여기 우리 클리닉 원장님이시네, 결국은.
음, 그렇지. 그렇게. 음.
네네, 네. 클리닉 원장님이시네. 아주 그냥 열심히 다른 사람들 치료해주고 예쁘게 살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하네.
나 한국에서 이제 또 돌아다 식사 초대한 거야.
어, 아이고, 좋으네.
집으로.
내가 방글라데시 지금 간 것 같은 느낌으로 쳐다보고 있네.
어, 그러니까 시내는 이렇게 이렇게 아니 교통 퇴근 시간에 차가 이렇게 꽉꽉 막혀서 다니는 거지.
그래, 수고했네. 시내가 이렇게 교통 퇴근 시간. 음,
차가 많이 늘었어요. 더 많이 늘었어요.
음, 방글라데시 시내야?
네.
그 도시 시내구나.
시내길, 시내길,
음. 좋으네. 가만히 앉아서 방글라데시 가정집을 구경했습니다.
퇴근 시간.
네.